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어, 어정물 국회의원 이재강입니다. 어, 대북전단 살포금지법 어, 위헌 판결 내용을 잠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 장관님도 들으시고 우리 박상학 형제들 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어, 최후의 수단이 되어야 할 국가 형벌권까지 동원한 것 때문에 표현의 자유가 제한된다고 했습니다. 당신 형제 같은 분들이 이런 전단 살포를 하면서 국가 형벌을 받으면 표현의 자유가 지나치게 제한된다고 했어요. 그것을 자꾸 표현의 자유를 위배한다고 전단 살포해도 된다는 말 아닙니다. 그 판결 내용이에요. 현장에 출동한 경찰이 이 판결 내용에 있습니다. 국민의 생명, 신체에 위험이 발생 우려가 판단되면 행위자의 경고하고 필요한 경우 살포를 직접 제재한다는 조치를 취할 수 있다고 판결 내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판결 내용대로 하면 불법을 하고 있는 겁니다. 통일부 장관도 접경지역 주민들의 생명 안전에 만전을 기하고 평화통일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서는 통일부 장관이 경찰청장 강력경찰들과 협의해서 전단 살포를 금지할 수 있도록 조치를 해라는 것이 판결 내용입니다. 앞에 자꾸 표현의 자유만 이야기하시면 안 됩니다. 그걸 아셔야 됩니다. 박상학 이제 나오시지 말고 앉아서 들어주십시오. 저 경기도 평화부지사였던 이재강입니다. 기억나시죠? 경기도 평화부지사였던 이재강입니다. 이천십 년 유월 십칠일 제가 위험지역 선포하고 전단 살포 막았죠. 기억 안 납니까?
언제 언제 말입니까?
앉아 됐어요. 자, 직업이 있습니까? 죄송하지만 직업이 무엇입니까?
예? 제가 자유북한운동연합 대표 아닙니까?
직업이 있습니까? 돈 벌?
예, 그게 제, 제가 제 직업입니다.
예. 대북 전단 살포, 저는요, 그때 부지사 할 때 내가 백, 백수가 되면 전단 살포에서 먹고 살라고 생각했어요. 돈벌이가 되더라고요.
무슨 소리 합니까?
자, 무슨 소리 들어보세요. 질문 내가지고 당신 질문하는 거예요.
대북전단이라고요?
대북 전단 한번 살포하는데 돈이 얼마 들어가요?
아니, 저는 지금 대북전단 이십 년 보내면서 국민 임대 사는데요.
한 장, 한,
차도 없고.
잠시만 대답하세요.
그 돈벌이 된다고요?
대, 대북 전단 살포 모욕을 어디서 고함지를 그래?
뭘 하지 마십시오.
신났어, 신났어. 국회에 나와서 국민들 앞에 박상학이 구국의 영웅이라고 자랑하는 거야. 신났어. 그만해.
그만해. 반말하지 마십시오. 그만해.
그만하세요. 오케이. 예. 그리고 대답하세요. 전단 비용이 얼마 들어갑니까? 하나에. 지금 수천만 장 분리됐잖아요. 전단 한, 하나에 얼마 들어가요?
그거는 우리 영업 비밀 돼서 알려줄 수 없습니다.
영업 비밀입니까? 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천만 원 들 수도 있고요.
하나에, 하나에, 잠시만요.
몇백만 원 줄 수도 있습니다.
대답, 질문한 것만 대답하라니까?
거기다 뭘 넣는가에 따라서
그렇죠. 질문한 것만 대답하세요. 전단 하나에 십이만 원에 불과한데, 지적하는 거잖아요.
손가락질 하지 마십시오.
정말로,
손가락질 하지 마십시오.
이걸, 좋아요. 손가락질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이 손가락이 당신 안에서? 그렇잖아요.
하시는 말씀이 이뻐야 가는 말도 점잖습니다.
말이 뭐가 나빠요. 잠시만 대답하세요. 전단 하나에 비용이 얼마 들어갑니까? 영업 비밀이 아니고 얼마에 들어갑니까? 그럼 이십 년, 이십 년간 수천만 원을 뿌렸으면 그 돈이 다 어디서 나왔어요?
글쎄 말입니다. 백만 원 들어갈 수도 있고 천만 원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제가 얘기하지 않습니까? 백만 원 될 수도 있고 천만 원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이십 년간 직업이 전단 살포하는 것이었는데 그 돈이 다 어디서 나왔어요?
글쎄 말입니다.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이, 이름도 누구도 모르는 국민들께서 오천 원, 만 원씩 후원해 준 걸로 보냅니다.
그래서 이 두 형제가 자유를 찾아서 와가지고 먹고 살라고 전단 살포한다는 이야기가 막, 그런 이야기 많이 들었죠?
모욕하지 마시죠.
그런 이야기 많이 들은 적 있죠? 들은 적이 없어요?
난 그런 말보다도요 고생하고 열심히
목소리를 낮추세요. 목소리.
아니 저도 자꾸 손가락질 그러지 않습니까? 이거
손가락질 쥐, 지적하는 건데.
열받게 하지 않습니까? 이거 재판장도 아닌데.
자, 우리 저, 자, 잠깐만요. 잠깐만.
잠시만요. 어디가 모욕적입니까?
자,
어떻게 이게 모욕적입니까? 아까 말씀하신 게 너무 모욕적이었어요. 듣고 계세요.
자,
제 질서. 아니, 이십 년간 수입도 없이 수천만 장의 전단을 뿌렸는데 그 돈이 다 어디서 나왔습니까? 좀 조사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제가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자, 잠깐만요. 예. 그, 우리 저 질의하시는 의원님들도 그 질의 가운데 반말이라 이렇게 나오면 안 됩니다. 그건 안 되고, 그 다음에 답변하시는 증인들께서도 목소리를 높이지 말고 차분하게 본인이 하실 얘기만 정확히 해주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꼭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자,
말도 그렇지만 지금 저런 식의 진행을 해주고 있다는 게 이게 지금
발언하십시오.
증인이 지금 무슨 죄를 지어서 범죄자 취급을 받는 자리가 아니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소신도 얘기하고 왜 그런지 사유 설명도 하고 하는 자리인데 거기서 증인을 마치 무슨 돈을 떼먹은 범죄자처럼 이렇게 취급하면서 질문하면 그건 모욕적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점들에 대한 지적도 아울러 이루어져야, 아니 그 누구든지 모욕당하면 그에 대해서 흥분하게 돼 있는데 그걸 흥분한 걸 가지고서 얘기를 하시면 그 원인, 원인 제공에 대해서는 책임을 안 묻는 것이니까 정당하지가 않은 거죠.
아니, 그래서, 자, 예, 의사진행 발언하십시오.
북한의 체제를 반역하고 왔어요. 그리고 자유 대안의 품에 안겨서 좋아요. 좋은데 지금 보십시오. 이십 년간 전단만 살포해서 먹고 살았다 아닙니까? 그게 무슨 모욕입니까? 확인해 볼 수 있는 건 아닙니까? 그리고 왜냐면요. 실정법 위반이기도 합니다. 헌법 판결 내용도 틀렸고 우리 헌법 삼십칠 조 이 항에 의해서도요. 지금 위법 행위를 하고 있는 건데 이걸 막아야 되는데 그걸 왜 모욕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왜 그러면 이십 년간 직업도 없이 전단만 사-, 살포해서는 엄청난 수당이 있는 거 아닙니까? 그걸 밝혀서 국민들의 위협하고 한반도의 평화를 어? 진짜 위기를 좀 불러오는 이런 행위를 중단시켜야 하는 임무가 있기 때문에 그런 질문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예. 의사진행 발언하십시오. 예.
방금 말, 방금 말씀하신 내용은 아니요, 제, 제가 말, 발언, 발언 시간이잖아요. 제가 정식 발언, 아니, 그러니까 지금 그렇게 모든 국민들은 다 무죄 추정의 원칙이 있는 것이고 심지어 재판을 받고 있는 이재명 대표도 지금 무죄 추정의 원칙을 적용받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제, 재판을 받고 있지도 않은 사람에게 마치 범죄자인 것처럼 이렇게 취급하시면 이거는, 이거는 과한, 도를, 도를 지나친 과한 겁니다. 아니, 박상학 씨가 무슨 죄를 지었습니까? 아무 근거도 없이 무조건 죄를 지었다고 이렇게 뭐라, 그러니까 얘기해 주십시오, 위원장님.
제가 그래서, 예. 자, 자, 제가 정리를 하겠습니다. 제가 우리 위원님들도 좀 발언에 신중을 기해 달라는 것은 제가 이 내용을 얘기하겠습니다. 아까 위원님 발언하시면서 신났네, 신나서 아까 했잖아, 그만해. 이런 발언도 안 되는 겁니다, 사실은. 상대방이 무례했더라도 우리도 이런 발언을 안- 저는 삼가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북한에서 아니냐, 이런 발언도 곤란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걸 지적을 제가 안 했습니다만은. 그래서 정인도 차분하게 자기가 하실 얘기가 있을 거잖아요. 소리를 낮춰서 차분하게 말씀을 하시라고 하잖아요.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못하게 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그래서 지금부터, 지금부터, 지금부터 우리 위원님들도 질의하실 때 참고해 주시고, 정인도 답변을 할 때 유념해서 답변해 주시고, 그렇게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어차피 지금 시간이 정인 신문이 시작되고 지금 한 백사십 분 정도 지났기 때문에 효율적인 의사진행을 위해서 십오 분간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십오 분에 속개하겠습니다. 신문 중지를 선포합니다.